구약 성경은 그림자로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신약 성경은 실상으로서 이 땅 위에 오신 예수님의 실체에 대해서 확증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조금은 희미하지만 구약 성경을 통해서도 예수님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하고 예수님의 사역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볼 때 요셉은 구약 성경 전체를 통해서 가장 잘 예수님을 예표하고 있고 상징하고 있는 인물입니다. 요셉은 형들에 의해서 은 이십 냥에 이방인에게 팔렸습니다. 예수님은 동족들에 의해서 은 삼십 냥에 이방인 빌라도에게 넘겨졌습니다. 요셉은 삼십 세에 총리 대신이 되었고 예수님은 삼십 세에 하나님의 아들로서 공생애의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로부터 오는 유혹을 물리쳤고 예수님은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셨습니다. 요셉은 어려서 노예로 팔려 종살이와 감옥살이를 한 끝에 총리가 되는 영광을 누렸고, 예수님은 마구간에서 태어나 종의 자리로 낮아지셨고 인간의 죄를 지고 음부까지 내려가셨다가 다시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만왕의 왕, 만주가 만주의 주가 되셨습니다. 요셉은 고난을 통과하여 총리가 됨으로써 기근에 처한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였고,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을 통과하여 전 인류를 지옥에서 구원해 주었습니다. 요셉은 자신을 핍박하고 죽이려 했던 형제들을 용서해 주었고, 예수님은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군병들을 비롯해서 모든 원수들을 향해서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한다 하며 그들을 용서해 주었습니다. 이처럼 중요한 요셉의 삶을 좀 더 깊이 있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아버지였던 야곱과 그 가정을 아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시 한 번 더 과거로의 여행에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아버지로서의 야곱의 모습은 그야말로 엉망진창입니다. 단 한 가지도 제 마음에 드는 구석이 없습니다. 우리는 보통 야곱에 대해서 생각할 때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조상으로 베델에서 단을 쌓고 얍복강에서 하나님과 씨름하여 승리한 믿음의 용장으로 알고 있지만 그의 삶을 깊숙이 들여다보면 실상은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와는 너무나도 거리가 멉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의 은총으로 주어진 것들이지 야곱이 스스로 순종하여 축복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 우리의 소망이 있고 우리에게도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바울의 고백처럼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 유명한 베델에서의 경험은 야곱이 형 에서를 속이고 도망갈 때에 꿈속에서 하나님께서 나타나 주신 것이지 야곱이 주체적으로 한 일이 아닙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막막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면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겠다고 서원한 것 역시도 그의 삶을 들여다보면 십분의 구는 자신의 것으로 생각했던 야곱으로, 야곱의 삶을 우리가 알기에 그것도 자랑할 것이 아님을 우리는 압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진 모든 것, 십분의 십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물질뿐만 아니라 생명도, 자식도, 건강까지도 다 하나님의 것이므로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되어야 할 것입니다. 야곱은 형을 만나기 전에 얍복강에서 하나님의 사자와 씨름하여 승리를 합니다. 그리하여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놀라운 이름을 얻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도 엄밀히 살펴보면 야곱이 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야곱은 살기가 등등하여 자신을 죽이기 위하여서 군사들을 대동하고 달려오는 형 에서가 무서웠습니다.
그래서 가족들을 나누어서 다른 가족들을 먼저 앞서서 보내고 자신은 맨 뒤에서 따라갑니다. 아니지요. 집안의 가장인 자신이 제일 먼저 앞장서서 가고 다른 가족들이 뒤따라와야 합니다. 이것이 정상입니다. 그런데 야곱은요, 정반대였습니다. 다른 가족들은 죽어도 자신만은 살아야겠다는 것입니다. 야곱이 얍복강에서 기도했던 것은 마지막 막바지에 다다라서 어쩔 수 없이 코너에 몰린 극한, 극, 극한 상황 속에서 살기 위해 몸부림쳤던 것이지, 결코 기도하면 응답받고 기도를 통해 늘 하나님과 대화하는 친밀한 관계 속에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안 하면 안 되는 환경을 만들어 주셔서 야곱은 마지막 그 끝자락에 가서 무릎을 꿇은 것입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님께서 무릎을 꿇친 것입니다. 성경이 말씀하여 주고 있는 바와 같이 야곱이 하나님의 사자와 씨름하여 승리한 것은 사실이지만 정확한 표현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백 번이 아니라 천 번, 만 번을 야곱과 겨루어서 씨름하여도 실수로라도 질 수 있는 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야곱이 하나님과 씨름하여 이긴 것은 그를 너무나도 사랑하여서 축복해주고자 간절히 소원하셨던 하나님께서 일부러 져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맞고 확실한 것입니다. 제가 종종 화목이하고 달리기 경주를 하면서 놀아줄 때가 있습니다. 하목이가 세 살 때도 그랬고 네 살 때가 네 살 때도 그랬고 아홉 살인 지금도 마찬가지로 저는 언제나 하목이에게 제가 이길 듯 이길 듯 해주면서 결국은 져줍니다. 아빠를 이기고 좋아하는 모습에 오히려 제가 더 행복하고 기쁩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동생 한나가 태어나고 한나가 다름질을 할 때쯤 되어서 같이 달리기 경주를 하면 저는 한나한테도 져주는데 하목이는 언제나 한참을 한나보다 앞서 달려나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왜 한나에게 져주어야 하는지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만일 야곱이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자신이 끝끝내 하나님을 이겼다고 착각한다면 이것은 화목이가 우리 아빠는 세 살, 네 살인, 네 살인 한나보다도 더 달리기를 못한다고 생각하는 것과 같습니다. 아버지로서의 야곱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야곱은 라헬의 자식인 요셉을 편애했고 채색 옷을 지어서 입혔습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은 요셉은 야곱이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다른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하였다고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형들의 입장에서는 이것은 대단히 억울한 일이고 잘못된 표현입니다. 야곱의 입장에서는 다른 아들들도 사랑했지만 요셉을 조금 더 사랑한 것이라고 항변하고 싶겠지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자식들의 입장입니다. 요셉의 형들의 마음입니다. 요셉의 형들은 아, 아버지로부터 사랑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요셉의 형들은 아버지는 요셉만 사랑한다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야곱은 곡식을 얻기 위해서는 베냐민을 꼭 데려가야만 한다고 말하는 형들을 향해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 아들은 너희와 함께 가지 못하리니 그의 형은 죽었고 그만 남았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얘기를 듣는 요셉의 형들의 마음은 어떠했겠습니까? 베냐민만 야곱의 아들이고 열 명의 형들은 아들들이 아닙니까? 요셉의 형들은 이런 아버지가 미웠습니다. 아버지 참 밉다. 요셉만 사랑하는 아버지, 요셉만 편애하는 아버지, 아버지 밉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아버지가 제일 사랑하는 아들, 그 요셉을 죽임으로 아버지에게 처절한 복수를 한 것입니다. 아버지가 제일 사랑하는 요셉, 그를 죽이자. 그를 팔아넘기자.
원인 제공자로 보았을 때에 누가 과연 요셉을 죽였고 요셉을 팔아넘긴 것입니까? 바로 야곱입니다. 이 일로 인해서 야곱의 가정에는 엄청나고도 커다란 거짓이 자리 잡게 됩니다. 요셉의 형들은 죽어서 무덤에 가기까지 감추어야 할 거짓이라고 하는 무거운 짐을 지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 요셉을 잃어버리고 그를 잊지 못하는 가운데에 눈물을 흘리며 상처 속에서 가슴 아파하는 아버지 야곱의 모습을 볼 때마다 형들의 마음도 편치는 못했을 것입니다. 때로는 너무나도 괴롭고 마음이 답답해졌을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철없는 행동을 후회하기도 했을 것입니다. 요셉의 형들과 아버지 사이에는 그 누구도 밝힐 수도 없고 밝혀서도 안 되는 거짓을 사이에 두고 깨어진 가정이 되어버렸습니다. 거짓된 관계 속에서 위선적인 인생을 살아야 하는 비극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야곱은 열한 번째로 얻은 딸 하나밖에 없는 사랑하는 딸 디네, 디나가 세겜에 의해 강간을 당하고 돌아왔을 때에도 침묵하고 잠잠합니다. 아무런 말이 없습니다. 성경은 야곱이 상처받은 딸 이 디나의 회복과 치유를 위해서 어떻게 눈물을 흘렸고 얼마나 가슴 아파하며 무엇을 했다고 하는 기록을 전혀 증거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야곱이 그 딸 디나를 그가 더럽혔다 함을 들었으나 자기의 아들들이 들에서 목축함으로 그들이 돌아오기까지 잠잠하였고 그 어떤 대책도 내어놓지 않습니다. 그러자 더 큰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시므온과 레위가 할례를 행하게 한 후에 그 고통이 가장 심한 삼 일에 세겜에 살고 있는, 세겜이 살고 있는 성읍을 기습하여 모든 남자들을 죽이고 그들의 모든 재산을 빼앗고 심지어는 그들의 자녀와 그들의 아내들로, 아내들을 사로잡고 모든 물건을 다 노략질합니다.
이러자 야곱이 펄쩍 뜁니다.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그 시체가 썩어나가는 냄새가 얼마나 심했겠습니까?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야곱은 우리가 수가 적은데 이렇게 살인을 저지르고 돌아오면 어떡하느냐. 그들이 이제 복수할 텐데 그러면 다 죽게 되었구나, 멸망하게 되었다고 자신의 안위만을 걱정할 뿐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습니다. 참 대책이 없는 사람입니다. 야곱에게 있어서 디나는 어떤 딸이었겠습니까? 아들들만 열 명을 낳았고 열한 번째로 태어난 공주입니다. 얼마나 예쁘고 사랑스러웠겠습니까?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만큼 소중한 딸이었을 것입니다. 추장이었던 세겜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은 것을 볼 때 뛰어난 미모의 소유자였을 것입니다. 매력, 매력적인 여성이었습니다. 어떻게 해서라도 결혼을 하고 싶은 아름자, 아름다운 여자입니다. 그런데 그 딸 디나가 상처를 입었습니다. 몸뿐만 아니라 마음과 영혼까지도 치유하기 힘든 엄청난 아픔이 그 딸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야곱은 아버지로서 너무나도 무책임하고 무기력하지 않습니까? 그냥 놔둬. 내버려둬. 그냥 놔둬. 인생을 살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냥 놔둔다고 해서 해결이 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심지어 야곱은 아들 르우벤이 자신의 아내 중에 하나인 빌하와 동침하였을 때에도 침묵으로 일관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이 그 땅에 거주할 때에 르우벤이 가서 그 아버지의 첩 빌하와 동침하매 이스라엘이 들었더라. 야곱의 아들은 열둘이라. 야곱이 르우벤과 빌하의 동침을 들었다고 하는 이야기는 있는데 그 후에 어떻게 이 문제를 처리했다고 하는 내용은 단 한 줄도 없습니다. 야곱의 아들은 열둘이라. 성경은 그냥 이렇게 넘어가고 맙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야곱이 이런 르우벤의 성향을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야곱은 임종을 앞두고 루벤에 대해서 이렇게 유언을 남깁니다. 루벤아, 너는 내 장자요, 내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야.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다마는 물의 끓음 같아진즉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니 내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음이라. 그가 내 침상에 올랐었도다. 아버지였던 야곱은 물의 끓음같이 정욕이 활활활 불타오르는 아들의 상태를 알고 있었습니다. 물이 끓는다고 하는 것은 어디로 튈지 모르는 상태로 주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위험성을 알고 있었으면 결혼을 빨리 시키든지 어떠한 조치를 미리 취해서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하는데 아무런 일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냅둬. 그냥 놔둬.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야곱은 아들들의 이름을 지을 때도 방관자였습니다. 아무런 일도 하지 않았습니다. 신학자들은 어머니가 자식의 이름을 지어주는 것이 이스라엘의 전통이라고 말하지만 이 전통은 언제나 소극적이었고 늘 끌려다녔던 야곱으로 인해서 생겨난 것이지 결코 처음부터 그랬던 것이 아닙니다. 할아버지였던 아브라함은 이스마엘과 이삭의 이름을 직접 지어주었습니다. 아버지였던 이삭도 에서와 야곱의 이름을 지을 때에 하나님께 직접 주체적으로 나아가 기도하였고 그 기도의 응답으로 이름을 받았고 그 응답받은 이름 그대로를 자식들에게 지어주었습니다. 야곱만이 여자들에게 자식들의 이름을 짓게 내버려 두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이름이 엄마에 의해서 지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이 그 이후 전통이 된 것입니다. 야곱의 아들들의 이름들을 쭉 제가 설명해 드렸지만은 단 하나도 아버지로서 부모로서 이런 자식이 되어주었으면 좋겠다라고 바라는 믿음의 소망을 담아서 지은 이름이 없습니다. 내가 남편으로부터 사랑을 이제는 받게 될 것이지, 하나님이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하는 나를 이렇게 위로해 주셨지. 레아가 이렇게 이름을 짓자 라헬은 하나님이 내 억울함을 이제 풀어주셨다. 이것이 야곱의 아들들의 이름들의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께서는 노래 한 곡을 듣고 눈이 퉁퉁 붓도록 울고 눈물을 흘리며 그 노래를 수백 번이나 다시 들은 적이 있으신지요? 저는 이천십일 년도 팔월 이십일일에 그랬던 적이 있습니다. 추석 특집으로 열렸던 나는 가수다란 프로그램을 보면서 인순이 씨가 나와서 아버지라고 하는 노래를 부를 때 하염없이 울었습니다. 제게는 한때 아버지가 없었습니다. 몇 년 동안 얼굴을 보지 않고 지냈던 적도 있습니다. 고등학교를 자퇴하고, 자퇴하겠다고 하는 굳은 마음을 먹고 장기 결석을 계속하고 있던 중 시청역 만남의 광장에서 아버지를 만나게 되었을 때 수백 명이 둘러서서 구경을 할 정도로 온갖 육두문자를 써가며 아버지에 대한 분노를 표출한 적도 있습니다. 입에 담지 못할 욕을 먹으면서도 아버지께서는 제게 간곡히 이렇게 부탁하셨습니다. 막내야, 공부하라는 말은 하지 않는다. 다만 제발 부탁이니 고등학교만은 졸업해다오. 아버지란 노래는 이천구 년도에 발표한 인순이 정규 십칠 집 앨범에 수록된 곡입니다. 가수 인순이 씨는 이 노래만큼은 부르기 싫어서 녹음 전날까지도 도망다니고 또 도망다니다가 작곡자에게 노래 가사 중에 아버지란 단어가 들어가 있으면 절대로 부르지 않겠다고 그렇게 서로 합의해서 이 노래는 제목만 아버지일 뿐 가사에 아버지란 단어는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검은 피부색에 곱슬머리에 티기로서 한 번도 보지 못한 아버지에 대한 애증과 아버지를 한없이 그리워하는 사랑이 담겨진 이 노래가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공감되었고, 저도 그 감정을 이입받아서 울고 불며 이미 저 세상으로 먼저 떠나버린 아버지를 생각하면서 불효자로서 끝없이 흘러내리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인순이 씨는 이천십 년도에 한국인 최초로 뉴욕 카네기홀에서 이틀 연속 공연을 갖습니다. 특별히 둘째 날에는 한국전에 참전하셨던 백칠 명의 용사들을 초청해서 콘서트를 엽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원색적인 말을 그들에게 고백한 후에 비상구의 초록색 등만 덤덤히 바라보고 노래를 불렀다고 합니다. 남자이기 때문에 혹시 나 같은 자식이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래서 그것 때문에 가슴에 돌을 얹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제는 내려놓으십시오. 다들 자기 인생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제 아버님이십니다. 독실한 그리스도인으로 알려져 있는 인순이 씨가 얼마나 어렵고 힘든 시기를 거치면서 성장했겠습니까? 충분히 상상이 가고도 남을 일입니다. 그런데 지금의 인순이 씨는 어떻습니까? 그야말로 국민 가수이지 않습니까? 온 국민이 사랑하고 좋아하는 가수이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녀들을 교육하는 데 있어서 좋은 환경이 중요한 것은 분명하고도 확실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것만이 꼭 절대적인 것은 아닙니다. 눈물의 자녀는 결코 망하는 법이 없습니다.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사랑을 베풀어주고 그들에게 정성 어린 가르침을 허락해 주십시오. 그러나 혹여라도 그렇지 못했다 하더라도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손에 자녀들을 맡겨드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면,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면 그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섭리의 꽃은 찬란하게 피어날 수 있습니다. 요셉만큼 큰 상처와 아픔을 가슴에 안고 성장한 사람도 별로 없을 것입니다. 더더욱이 죽음의 위협을 겪었고 노예로 팔렸습니다. 모진 고난과 온갖 시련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임마누엘로 언제나 함께해 주셨고 눈부시도록 아름답게 역사해 주셨습니다. 요셉에게 주어졌던 깨어진 가, 가정, 상처난 과거, 노예 생활의 고통과 고난, 감옥 생활의 어두움 모두가 지나놓고 보니까 하나님의 말할 수 없는 크신 사랑이었고 은혜였습니다. 지금 나에게 주어진 시간이 어렵고 힘든 시기라 할지라도 결코 낙담하거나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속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섭리의 역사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역설의 진리로 기적을 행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나의 삶을 역전시키시는 축복의 삶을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아멘.
부디 사랑한다는 말을 과거형으로 하지 마십시오. 그 누구도 미워하지 마시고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속썩이는 자식이 있으십니까? 그 자식으로 인하여서 한없이 감사하게 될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스스로 자, 자원하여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할 수 있는 한 제대로 충정, 충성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고 소망 중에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섬세한 손길로 인도해 주시고 임마누엘의 축복을 온 삶으로 경험하고 모든 생으로 체험할 수 있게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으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